살 빼고 입으려고 비키니를 샀는데
절대 못 입죠.
삼 년째 쳐다보기만 해서 그냥 팔기로 했어요.
이거 봐.
중고 카페에 글을 올리자마자 문자가 왔어요. 띵땅. 비키니 살 수 있나요? 네, 살 수 있어요. 계좌 드릴까요? 띵동. 좀 깎아주세요. 안 돼요. 근데 그 뒤로 아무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. 할 수 없이 가격을 조금 내려갖고 아씨 다시 글을 올렸어요. 또 문자가 왔죠. 띵동. 아까 그 사람인데요. 가격이 내려갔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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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냥 빨리 팔려고요. 띵동. 그럼 좀 더 깎아주세요. 어이가 없어서 그냥 더 이상 답을 안 했죠. 근데 그 사람 말고는 또 사겠다는 사람이 없었어요. 며칠 뒤에 가격을 좀 더 내려서 올릴 수밖에 없었는데요. 또 문자가 왔어요. 띵동. 비키니 아직 안 팔렸나 봐요. 아, 아, 안 돼. 네, 어, 사실 건가요? 띵동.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같은 지역 사시는데 뭐 주민 할인 같은 건 없나요? 전 조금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. 아, 이거 완전 새 거예요. 한 번도 안 입었고요. 이 정도면 아주 싼 편이에요. 띵동. 그럼 지금 한번 입고 팔아주세요. 저는 괜찮으니까 한번 입고 제가 빨아 입으면 되잖아요. 황당했지만 이 사람 아니면 또 연락 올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한번 입고 드릴게요.
이거 어떻게 입어?
그리고 너무 짜증이 나서 비키니를 들고 저희 오빠한테 갔어요. 오빠, 오늘 이거 하룻밤만 입어줘.
야, 너 미쳤냐? 뭐야 갑자기? 내가 이걸 왜 입어?
어, 오빠가 나보다 말랐잖아. 오빠가 나보다 말랐잖아. 나는 안 들어가서 그래. 내가 이만 원 줄게. 백수였던 오빠는 이만 원을 받고 비키니를 입었고 저는 그걸 그대로 팔았어요. 며칠 뒤 그 사람한테 또 문자가 왔죠. 물건 잘 받았다는 문자겠거니 싶었는데 띵동, 이거 한 번 입으신 거 맞나요? 아, 네? 뭔가 이상해서요. 왜 비키니 팬티 앞부분이 늘어나 있죠? 이거 진짜 한, 한 번 입으신 거 맞나요? 왜 앞부분이 왜 그래요? 에? 저는 잘 모르겠다는 말과 함께 정중히 반품을 사양한다는 답장을 보냈습니다.
사연 진파.